안녕! 네, 저희들은 오늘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저희 가족과 함께 강원도 여행을 다녀올 예정인데요. 한강이 멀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른 지역들도 같이 구경을 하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들릴 지역은요, 둔두둔 울진입니다! 네, 저희는 울진에 어디로 와 있는 거죠? 울진 죽변. 네, 울진 죽변 스카이레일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바다 풍경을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진짜 줄이 너무너무 길었는데 저희들은 일찍 와가지고 아주 운 좋게 제일 먼저 타게 됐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망양휴게소에 왔어요. 최종 목적지까지 지금 엘리베이터 한번 타고 이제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올라온 줄 알았는데 저까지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앞모습을 뵙게 됐는데 이분이 수로 부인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온 상태이고요. 아까 저희가 수로 부인 보여드린 곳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이렇게 요만큼 올라왔어요. 모노레일 타러 올라가는 길인데 와, 산이 진짜 웅장하고 엄청 멋져요. 밑에는 이렇게 물 흐르고. 도착을 지금 했습니다. 이 모노레일을 타면 30분 거리를 2분 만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도착한 두 번째 목적지는요, 둔두둔 삼척입니다. 드디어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뭔가 느낌이 중국풍스러워가지고 엄청 웅장해요. 입구를 들어가서 안에 내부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5명인데요.
여러분, 저희들은 이제 밥을 다 먹고 저희 여기 앞에 근처에 있는 해랑 전망대에 왔는데요. 다 같이 구경하러 가시죠! 밤에 오니까 이렇게 조명을 켜주더라고요. 아주 짧지만 이렇게 예쁘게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숙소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묵을 곳은 13층에 1312호입니다. 일단 여기 화장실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 도구는 있지만 취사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침대가 더블 하나, 싱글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를 열면은 이렇게 작은 발코니가 하나 있고 저기 불 있는 데가 낙산해수욕장입니다. 숙소 앞에 있는 광주 백골마을이라는 곳에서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생선구이랑 알탕. 낙산사에 도착을 했고요. 낙산사 안에를 한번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낙산사까지 다녀온 다음에 지금 여기 20층에 루프탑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문어 짬뽕이 유명하네.
출입신고서를 적고 여기에서 교육을 받고 들어가야 됩니다. 안녕. 자고 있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뒤에 창문 한 번만 열어주세요.
신고서를 작성을 하고 거기서 차를 타고 또 와야 되고 검문을 받고 난 다음에 통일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통일전망대 1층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해안가를 지나서 여기에 있는 송도라는 섬이 있어요. 여기 섬을 기준으로 저 뒤편은 전부 다 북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해안가는 비무장지대라서 70년 동안 이제 사람들의 출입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곳은 북한군의 군초소인데요. 실제로 저기서 경계 근무를 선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6.25 전쟁 체험 전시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의 군대 생활이었어.
네, 누가 좀 찍고 있나. 난 사람들한테 총 주면 전부 시체 라이프라는 거잖아.
사람들이 왜 저렇게 많이 뭘 잡고 있나 해서 왔더니 여기에 바다 안에 바지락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지금 바지락을 저희 가족도 지금 채집 중입니다. 이만큼씩. 동생이 바지락을 다 잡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대구탕.
또 모르겠어.
요거는 서비스 받았어요.
젓가락 없나?
그 생활용품인지 안 해요. 아, 예.
튀겨야지 다시.
안에 baby crab이랑 왕새우, 그다음에 오징어 이렇게 있습니다. 빛들이라는 곳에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홍게라면, 이거는 게딱지밥입니다. 저희는 지금 봉화에 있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 잠시 왔습니다. 여기 호랑이가 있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고 20인승 버스라서 자리가 넉넉하죠.
여기는 2층인데요. 2층에는 이런 호랑이에 관한 박물관처럼 좀 전시를 해놓은 곳인 것 같아요. 입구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려면 이 트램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트램은 30분 간격으로 있다고 하니 시간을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15,000원. 네? 이게 있으면 좋겠다. 저런 거 사진 찍어서 집에서 사면
이렇게 트램을 타고 호랑이 숲에 도착을 해서 호랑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또 북극곰들은 원래 그 바닷가에 사니까.
얘는 여기 수목원에서 키우는 태백이라는 친구인데 33살이라고 합니다.
지금 드셔도 돼요.
캔디?
참기름 맛있는 게 있어.